영장 청구에 당연한 것으로 여겼고 대신 이제 발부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판사 맘이니까 이 판사가 그럴 리가 없다.
예. 예.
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음.
이 판사님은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먼저 이 법조 인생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변호사 하다가 판사로 임명이 된 사람인데 수원 브라더스라고 해가지고 사실은 조금 저쪽 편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
예. 음. 네. 예. 정재욱 영장 담당 부장판사.
근데 이상민 전 장관에 대한 영장도 이분이 발부를 했고 윤영호 세계본부 그 통일교 거기 본부장에 대해서도 발부를 하고 그래서 어떤 확실하게 증거가 있는데 막 거짓말하거나 뭔가 좀 이상하면 증거인멸 우려를 들어가지고 영장을 발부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
음. 음.
김건희 씨가 지금 믿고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또 다른 사람들 주장은 이거예요.
음. 음.
만약에 이 판사가 이번에 김건희에 대한 영장을 발부하지 않으면 조희대 라인으로 여겨지고 있는 이 중앙지방법원의 영장전담 부장들에 대한 성토가 이어질 것이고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는 내란의 공범이다라고까지 여론이 나올 것이다.
음. 어. 민
사실 여론전도 좀 펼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
네.